지금 상황 봤을 때 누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흑이 좋아 보여요.
왜요?
어, 제가 백이라서. <laughs>
다시 한번 볼게요. 첫 번째로 일단 지금 단계에서 오프닝을 막 뭐 외워가지고 막 그 오프닝 이름들 있잖아요. 뭐 루이로페즈나 기본적인 거, 기본 컨셉까지 배우는 것까지 오케이인데 뭘 외워서 하진 말고 최대한 원칙에 입각해서 두면 돼요. 자, 원칙이 뭐냐? 혹시 내 영상 본 적 있어요? 오프닝 관련해서?
오프닝은 안 봤어요.
꼭 봐요. 일단은 세 가지가 있는데 설명해 줄게요. 첫 번째 해야 되는 게 일단 중앙을 차지를 해야 돼요. 차지를 했죠? 그 다음에 기물을 전개를 해야 돼요. 기물 전개. 그러니까 기물들이 앞에 나와 있어야 얘들이 힘을 발휘를 하니까 나이트도 나오고 비숍도 나와야 돼요. 세 번째가 castling. 킹을 안전하게 만들어야 돼요.
맞아요.
그거까지만 하면 돼요. 그러니까 그 원칙에서 벗어나지 않으면 돼요. 근데 벗어났어요, 지금 이제 경기에서. 다시 볼게요. 일단은 요거는 많이 해요, 오프닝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한다 그러면 이거만 해요. 여기서 이거 오늘은 기분이 딴 거 한번 해볼까 하지 마요. 그러면 안 늘어나. 그러니까 계속 같은 거를 반복해서 그거를 내가 쌓아나가면 여기에 대해서 내가 전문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만 봐요, 하나만. 그러니까 뭘 사용할지에 대해서 내가 선택은 그건 내가 해줄 수 없는 거고 본인이 하기 편하고 나 이게 좋다 그러면 그거 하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일단 봤고 여기까지 좋았어요. 전개까지 지금까지는 완벽해. 괜찮아. 중앙 잡았죠? 기물 전개 했죠? 자, 근데 이제 뭐 하면 좋을까요? 뭐 해야 될 차례예요? 자, 오프닝 지금 끝났어요? 지금 오프닝이죠?
예.
오프닝 끝났어요?
근데 이제 왕 지켜야 되나요, 혹시 여기서?
그러니까 오프닝이 끝났어요, 지금?
아,
오프닝, 미들 게임, 엔딩 중에 지금 오프닝이죠.
예.
세 가지 다 지켜졌나 볼게요. 자, 중앙 차지했어요.
그 다음에 기물 전개했고 castling이 안 됐어요.
기물 전개 아직 안 끝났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얘 안 냈잖아. 비숍 안 됐잖아요. 얘가 지금 전개가 안 됐잖아요. castling이 안 되면 룩도 전개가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비숍이 나오고 castling을 이쪽으로 하든 이쪽으로 하든 해야 오프닝이 끝난 거예요. 그러니까 이 공격이 굉장히 섣불렀어요. 그러니까 너무 빨랐어. 그러니까 보통 이제 많은 분들이 실수하는데 지금 전개가 안 된 상태로 공격을 하면 성공을 못 해요. 공격이 막힐 거예요. 왜냐면은 지금 룩이나 다른 기물들로 지원을 해줘야 되는데 퀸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일단 섣불렀고 그러니까 오프닝 원칙이 위배가 된 거예요. 지금 벌써. 공격했는데 막히죠.
네.
공격 하자니까 공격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공격 끝났어요. 그러면 지금 백이 가진 게 전개됐던 기물도 다 교환했어요. 전개가 안 된 기물만 남았잖아. 저기다 지금 상황 봤을 때 누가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흑이 좋아 보여요.
왜요?
어, 제가 백이라서. <laughs>
아니죠. 정확한 이유가 있어요. 지금. 지금 흑이 좋은 이유가 있어요. 아주 명확한 이유가 있어요. 뭐가 달라요? 지금 뭐가 다른지를 찾아봐요.
어,
진영이 지금 뭐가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어요?
상대가 비숍이 더 많은 건 아니죠?
많죠. <laughs> 비숍상을 가지고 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흑이 비숍상을 가지고 있어서 흑이 유리해요. 그리고 지금 오픈 포지션이에요. 열렸잖아요. 중앙도 열렸고 비숍도 지금 대각선이 훨훨 열려있는 상태로 얘는 비숍상을 잘 못 쓰겠으면 그냥 나이트 잡고 상대 그냥 더블 폰 만드는 것도 그러면 흑이 좋은 거고, 아니면 비숍상을 가지고서 활용해도 좋은 거고. 내가 실수를 해줬지. 여기 실수를 해줘가지고 여기도 잡고. 자, 이제는 누가 좋아요?
지금도 흑이 좋아 보이더라고요.
왜요? 본인이 백이라서?
아, 그거는 아니고 이게 여기가 너무 약해 보여가지고
<laughs> 자, 일단은 백이 좋아요. 왜 좋을까요? 여기서 내가 흑이 유리하다 그랬잖아요. 왜 유리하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자기 원하는 대로 끌고 갈 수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어떻게? 왜 끌고 갈 수가 있어요? 흑이. 왜 자기 마음대로 끌고 갈 수가 있어? 어떻게? 왜? 뭐 때문에? 뭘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격 우선권?
아니, 지금 전개 상황은 비슷해요. 아까도 답을 얘기해줬잖아. 왜 이래? <laughs> 아, 진짜. 왜 유리하자고 지금 흑이? 정답은 비숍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 비숍을 갖고 있어서.
지금 전기를 볼게요. 나이트가 가서 비숍을 하나 잡아냈어.
예?
그리고 폰을 하나 잡았어요. 지금 백이 폰이 하나가 많아요.
아,
그래서 내가 아까 질문했잖아요. 여기서 왜 백이 좋냐고. 일단 흑이 가지고 있는 이점은 사라졌죠. 비숍상이라고 하면.
예.
근데 폰을 하나 앞섰으니까 백이 유리한 거예요.
아, 괜히 어렵게 생각했네.
간단한 거, 되게 간단하게 평가를 할 수 있어야 돼요. 거기다 지금 여기가 약점이에요. 얘가. 아까 이거 뭐 핀을 걸 수 있다? 오, 정답이에요. 얘가 약점이에요. 얘가 약점이니까. 그러니까 이쪽으로 공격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지금 백이 유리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공격은 사실 혼자서, 그러니까 하나 공격은 막기 쉬워요. 지금 킹으로 막고 있잖아요.
네,
룩이 이쪽으로 와서 같이 공격을 하는 순간 이제 위협이 되는 건데 딱 봐도 하나 두 수가 걸리잖아요.
예,
그 순간 그냥 이렇게 막거나 이렇게 막아버리면 돼요. 그러니까 수비가 가능한 공격은 무섭지가 않아요. 근데 수비가 불가능한 공격은 무섭지.
예.
자, 이제 좀 전술적인 느낌이 좀 필요한데 여기가 지금 핀에 걸렸잖아요. 그럼 얘를 때리면 돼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 상상력이 필요한 게 얘가 와서 여기 딱 붙었다고 생각해봐요. 근데 여기서 이상한 폰을 올렸어.
아, 이게 안전하게 가려고 얘 올려놓고 그 다음 <laughs> 올리려고 그랬어요.
아니, 자, 생각을 해봐요.
얘 올렸어야 되는데.
얘가 했는데 얘가 이렇게 막았다고 생각해봐. 그럼 이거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올리고자 하는 폰을 먼저 올려야 돼요.
보이는
자, 도망가고 잡혔죠? 여기서도 되게 중요한 순간이었거든요. 자, 공격 받았죠? 어떡할래요?
이게 두거나 생각했는데 룩이 여기 가는 게 좀 좋았을 것 같아요.
아니요. 그냥 뭐 괜찮긴 했어요. 근데 얘 잡히잖아요.
근데 제가 이거 체크 걸어가지고 쫄아 먹을 수 있으니까.
저 여기로 들어갈 수는 있죠.
예,
근데 얘를 지킬 것 같으면 여기 두는 게 좋았어요. 자, 볼게요. 그러면 얘 공격 못하죠. 그럼 그 다음에 백 뭐 할래요? 한번 기회가 더 있어. 한 번 더 볼 수 있어. 뭐 할래요? 여기 가능성이 살아있잖아요.
예,
얘가 막았어. 이제 들어가는 거지. 지금 한 경기에서도 오프닝부터 미들게임 중반까지 엔드게임까지 싹 다 지금 약점이 다 나왔어요.
네.
<laughs> 싹 다 나왔어요, 지금. 자, 한 경기 더 해봅시다.